안녕하세요. 월동한 완두콩에 덮어두었던 부직포를 벗길까요 말까요? 아마 굉장히 부직포 벗기는 시점을 여러분들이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저 또한 부직포를 걷으려고 나왔었거든요. 그랬는데 비 온다는 소식도 있고 또 일기예보상에 밤에는 눈이 온다는 소식이 있었어요. 그래서 비 오는 소식에 맞춰서 지금 현재 싹이 올라온 완두콩에다가 웃거름을 주고 나서 또 눈 소식이 있기 때문에 다시 덮어놨어요. 덮어놓으니까 저희 부직포 같은 경우는 18g짜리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얇으면서도 이 비 또한 흡수가 잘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면 눈이 온 다음에 비가 살짝 왔어요. 오니까 지금 눈도 녹아 있으면서 비가 지금 스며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눈과 비에 의해서 적셔져 가지고 딱 이렇게 내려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직포는 걷지 않고 어제 웃거름을 줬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웃거름을 주고 다시 덮어놨는데 보세요. 비가 오니까 지금 땅이 굉장히 축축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웃거름 준 게 바로 잘 녹아서 이 애들이 흡수할 수 있겠죠. 그래서 비 오기 전날 이렇게 웃거름을 주시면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렇게 우수가 지나고 땅이 녹으면 이때 완두콩을 파종을 하면은 좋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11월 말경에 파종을 해서 싹이 올라와 가지고 월동을 잘 했거든요. 그러면 방금 보여드렸듯이 지금 싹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이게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면 굉장히 폭풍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월동을 잘 해놓은 이러한 완두콩은 수확 시기가 그만큼 빠르기 때문에 또 맛도 있고요. 이 두둑을 또 다른 작물에 재활용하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월동을 저는 시켰는데요. 시키지 않고 이제 중부지방 이런 데는 바로 땅이 녹으면 2, 3월에 여러분들께서 완두콩을 심으시면 됩니다. 월동을 했어도 중간중간에 지금 이렇게 제대로 월동이 안 된 그런 곳도 있습니다. 그런 곳에다 이 완두콩을 지금 보파를 해줘도 좋습니다. 그래 벌써 이렇게 덩굴손이 나올 정도로 지금 겨울 동안에 자라줬는데 여기에는 지금 하나 정도 있으면 좋은데 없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제가 이렇게 다시 이렇게 심어주려 합니다. 이렇게 심어서 빠진 곳이 있으면 이렇게 심어줘 가지고 지금 현재는 날씨가 아직은 완전히 벗겨주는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다시 이거를 이렇게 덮어 놓으면 되겠습니다. 다른 해하고 비교를 하게 되면은 지금쯤은 이 부직포를 완전히 벗겨줘야 될 그런 시기인데 정말 농사짓기 힘든 이상기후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관행대로 이때는 벗겨주고 이때는 뭐 덮어주고 이런 것들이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항상 주간 일기예보를 보시고 온도가 많이 상승돼서 벗겨줘야 되겠다 하면 그때 벗겨주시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젯밤에 눈이 막 내렸어요. 눈이 내리고 새벽녘에 비가 오니까 지금 녹고 있는데 아직도 눈이 녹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위를. 봄날씨처럼 요즘 굉장히 따뜻해서 거의 다 막 벗겨주시는 경우도 있었어요. 근데 저희는 최저기온이 낮기 때문에 안 벗겨줬는데 이제는 벗겨줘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지금 텃밭에 나왔었는데 다시 눈 소식과 비 소식이 있어서 안 벗겨주고 추비만 주고 다시 또 덮어놨거든요. 덮어놨는데 여러분한테 보여드렸다시피 어젯밤에 눈이 많이 오고 아침에 비가 살짝 와서 많이 온 눈이 지금 녹아내리고 있어요. 녹아내리고 있는데 저 복장도 보시다시피 다시 겨울 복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날씨를 가늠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저는 다시 이렇게 부직포를 덮어서 보온을 해놨다가 3월 상순에 이렇게 꽃샘추위가 또 심하게 와요. 그러면 연하게 올라온 이 애들이 꽃샘추위에 의해서 굉장히 서리빨 피해를 많이 입어서 잎이 다 고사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부직포를 꽃샘추위도 지난 다음에 부직포를 거둘 계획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완두콩 파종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기존에 파종을 해서 월동을 한 곳을 한번 열어보셔가지고 사이에 죽어 있거나 그런 데다가 다시 그러니까 재파종, 보파를 해주시면은 완두콩을 아주 맛있게 많은 수확을 해서 여러분들이 드실 수가 있겠습니다.